안녕하세요, 선자입니다. 잘 보이나 어찌나? 어, 여기 보이나? 어. 자, 오늘은 제가 시골집에서 바위솔 식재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왔던 밀라야 바위솔하고 용궁루즈 바위솔입니다. 돌림판을 잘 안 쓰는데 <laughs> 돌림판이 자꾸 돌아가네요. 어, 뭐야 벌레. 오늘 식재해줄 화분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오늘 식재해줄 화분은 야 일월 특가 화분이었어요. 팔 번 네 개 가격에 두 개를 더 들여서 사만 팔천 원이니까 개당 만 이천 원짜리 화분이었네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화분이 여섯 개가 사만 팔천 원이었답니다. 제가 요거 바위솔 심으려고 갖다 놨었는데 깔망이 없냐? 깔망. 으아, 깔망. 깔망 깔고 어, 배수층은 제가 베란다에서 분갈이하고 나온 흙들 모아가지고 저희 시골집에 가지고 오거든요. 한번 요거를 이렇게 채 있거든요. 손잡이 채. 요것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파는데 요걸로 쳤어요. 그래갖고 흙들은 고운 입자들은 텃밭에다 뿌려주고 요렇게 좀 입자가 굵은 휴가토나 숯볼 또 배수돌이 요런 애들은 걸러가지고 바위솔 분갈이 할 때 제가 배수층으로 쓰고 있습니다. 노지에서는 이제 비가림도 안 해주고 차광막도 안 해주고 그냥 진짜 생 리얼로 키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배수가 좋아야 되더라고요. 베란다에서 키우는 다육이들은 보수성이 좋아야 되지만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려면 배수가 잘 돼야 돼요. 보수와 배수는 다른 겁니다. 이렇게 배수가 잘 되도록 굵은 애들을 많이 넣어줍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베란다 안에서 분갈이 할 때 흙들 이제 버리는 흙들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이렇게 다 시골집으로 가지고 와요. 그래가지고 <laughs> 바위솔 심을 때 이렇게 재사용하고 있습니다. 배수층을 엄청 많이 깔아줄게요. 여기다가 용궁루즈 먼저 식재해 볼게요. 요거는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왔던 바위솔인데 삼천 원짜리 용궁루즈였거든요. 저는 이제 세트로 해가지고 저렴하게 스물네 포트에 오만 원.
기존에 들어있던 흙들 이렇게 깔아주고, 좀 빠른 뿌리 활착을 원하시면 이렇게 흙을 절반만 털어내 가지고 요대로 심어주시면 돼요. 저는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깨끗한 흙을 안 쓰거든요. 그냥 이렇게 화분에 들어있던 흙들 재사용합니다. 여기다가 오, 예쁘다. 이렇게 공중뿌리 난 애들은 이따가 꽂아 심어줄게요. 어, 요런 자구들도 이따가 꽂아 심어주면 됩니다. 요런 자구들은 똑똑 떼어가지고 꽂아 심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흙을 이렇게 채워주고, 아이고 돌림판 너 좀 뒤로 가. 혼자 심을 때는 이런 돌림판도 안 써요. 근데 <laughs> 제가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돌림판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어, 이거 빨리 써야 돼. 봉지가 다 삭아가지고 터지고 있어. 재작년쯤에 얻어다 놓은 파쇄석인데 입자가 좀 고르지 못한 요런 짜잘한 파쇄석을 얻었거든요. 요거를 바위솔들 마감토로 올려주려고 <laughs> 얻어왔답니다. 마당에 깔려있는 파쇄석이랑 똑같은 파쇄석이다 보니까 잘 어울려요. <laughs> 오, 예쁘죠? 자, 이렇게 좀 배수가 잘 되도록 심었고요. 아까 나온 요런 자구들은 요 사이사이에다가 요런 데다가 그냥 꽂아서 심어줍니다. 이제 바위솔 심을 때잖아요. 지금 심어놓으면 한 사월, 오월쯤에 정말 예뻐요. 저는 이제 나중에 마당 있는 집에서 살게 되면 바위솔만 키울 생각도 있습니다. 아우, 다육이보다는 바위솔이 키우기가 훨씬 쉽거든요. 물론 베란다에서는 바위솔이 힘들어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 시골집이라고 하는 이런 공간이 있다 보니까 자리 걱정 없이 이렇게 바위솔들 해년마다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laughs> 심어놓고 있습니다. 아, 자, 요거는 내려놓고 이 보라색 화분에다가도 요거는 밀라야. 아, 자꾸 돌아서면 이 집 이름을 잊어버리게 돼요. 밀라야 바위솔. 요거는 이천 원짜리 바위솔이었네요. 오, 아까 이름표 안 꽂아놨다. 요 이름표 너무 귀엽죠? 하트 이름표. 요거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름표인데 어, 너무 이쁜 것 같아. <laughs> 이따가도 깔망, 와, 엄청 크다. 깔망 깔고 배수층 많이 깔아주고요. 제가 초보 때는 이렇게 큰 휴가토를 썼답니다. 휴가토를 처음 구매해봐가지고 사이즈를 모르니까 그냥 대립을 주문했던 거예요. 대립하고 중립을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거예요, 대립이. 이게 중립이었어요. 근데 쓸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제가 이제 소립, 무조건 소립을 씁니다. 마사도 소립, 휴가토도 소립. 이렇게 올려놓고 밀라야 바위솔 털어서 이것도 이렇게 튀어나온 자구들은 쏙쏙 뽑아냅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마감도 올리고 나서 꽂아 심어주면 됩니다. 얘네들을 솎아줘야지, 안 그러면 햇빛을 못 보거든요. 이 밑에 있는 애들이. 지금은 얘네들 심어놓으면 금방 뿌리 알착을 해가지고 뿌리 내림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뭘 해줘도 잘 되는 시기라서 이렇게 똑똑 떼어서 번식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어젯밤에 얘네들을 택배에서 풀어가지고 좀 물을 한번 호스로 뿌려줬더니 <laughs> 흙이 젖어 있습니다. 이렇게 심어놓고 흙을 한번 둘러주고, 와, 이 휴가토 진짜 크다. 와, 자구가 엄청납니다. 어, 한쪽으로 치우쳤다. <laughs> 여기다가 아까 뽑아놓은 요 자구들을 쏙쏙 꽂아줍니다.
예전에는 요것들을 제가 다 하나하나 분리해가지고 심었었는데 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그냥 심어요. 그리고 나서 조금 밀집도가 높아졌다 싶으면 그 부분만, 그 부분에서만 자구를 솎아가지고 좀 옆에 공간에다가 심어준답니다. 아, 다음에 이제 또 한 달 있다 와서 보면 얘네들 엄청 예뻐져 있을 거예요. 바위솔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바위솔 그렇게 예쁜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바위솔 너무 예뻐요. 얘네들도 색감이 막 빨갛게 물드는 애가 있고 보라색으로 물드는 애가 있고 다양하거든요. 걸이대에서 얘네들 막 알록달록하게 물들어 있는 모습 보면 정말 예뻐요. 여기다 심어주고, 여기도 숨어 있었어. 와, 여기도 많이 있네. 어, 여기 화분이 좁겠는데? 더 큰 화분에다 심을 걸 그랬나 봐요. 얘네들은 바위솔은 자구를 잘 내어주기 때문에 일 년만 지나면 이 화분을 장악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심어주고 이름표 밀라야. 여기서 좀 솎아내야겠다. 중간에가 와, 얘네들이 자구가 엄청납니다. 좀 솎아가지고 듬성듬성 심어줘야 얘네들도 골고루 햇빛을 보고 웃자람 없이. 이 바위솔도 햇빛을 못 보면 햇빛을 보려고 목대를 길게 내가지고 옆으로 빠져나와요. 이렇게 심어놓고, 자, 오늘은 용궁루즈와 밀라야 바위솔 두 개 분갈이 했고요. 자, 요 애들 이제 자리로 선반에 올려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분갈이한 용궁루즈와 밀라야 바위솔 이렇게 나란히 놔줬습니다. 요 화분이 원래 여섯 개가 세트라고 했잖아요. 어, 하나 어디 갔지? 제가 이렇게 나란히 놔두려고 옆에다가 진열을 해놨습니다. 바위솔들이 이제 잠에서 깨어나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뻐졌어요. 이거는 발키리 바위솔이고요. 이 옆에는 하트 바위솔이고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피핀 바위솔, 그 중에서도 장미 피핀입니다. 정말 너무 예쁘죠? 장미처럼 빨간 색감을 하고 있습니다. 바위솔들이 다 빨갛긴 한데 <laughs> 유난히 더 빨간 장미 피핀이고요. 요거는 레인보우. 와, 요것도 너무 예쁘죠? 포토 레드와인. 요 화분도 행복한꽃그릇 특가 화분이었거든요. 국산 주말 특가 화분이었는데 요렇게 나란히 진열을 해놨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